주술회전 스쿠나를 죽일 기회를 놓친 고죠. 주술회전 후반부에 옥문강에서 봉인이 풀린 고조는 스쿠나와 켄자쿠 일행을 만나게 되는데,
크크, 예송이가 되어버렸다만 죽여주마.
스쿠나는 의기양양한 모습을 보이지만 당시 스쿠나는 3개의 손가락과 생전 유해를 먹지 않은 16개 손가락 스쿠나로 만전 상태가 아니었음. 손꼽히는 사기기술 10종영법술을 가진 스쿠나라도 영역싸움을 펼치면 그렇게 유리한 상황은 아니라 고조가 스쿠나와 그 외 떨거지들을 죽일 수 있었지만 딜이 두 개나 있으면 귀찮아지고 상층부 몰살 등 해야 할 일이 있다는 억지스러운 이유를 들어 한 달 뒤로 결전을 미뤘음. 고조가 빤스런한 이유에 관해 도무지 납득이 안 됐던 당시 독자들은 의견이 분분했는데 게게의 공언이 없어 추측하는 바로는 첫 번째는 고조가 스쿠나가 진심을 내길 원했기 때문임. 고조가 스쿠나에게 패배한 후 사후세계로 추정되는 곳에서 스쿠나에 관해 발언한 바가 있는데,
스쿠나는 내게 전부를 부딪히지 못했어. 그걸 미안하게 생각해.
이런 대사를 고려해봤을 때 고조는 스쿠나의 모든 걸 끌어내게 하고 싶었음. 따라서 만전 상태가 아닌 스쿠나를 죽이지 않았다는 추측. 두 번째는 스쿠나가 15승인 줄 몰랐다는 추측. 고조는 봉인에서 풀려나자마자 스쿠나를 만났기 때문에 스쿠나가 얼마나 손가락을 먹었는지 상황 파악이 안 돼서 일단 미루고 싸우려 했다는 추측이. 결론적으로 고조가 봉인 풀린 지 얼마 안 된 시점이라 만전 상태가 아니었다는 묘사가 있었다면 결전을 미룬 게 납득이 될 수 있겠지만 그런 발언조차 없어 어떤 이유든 간에 등신 소리 들을 범부가 되었음.